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외 메이저 공작기계 제조사에게 고품질과 경쟁력 있는 가격의 제품을 제공하고 있는 삼익 엔티에스. 이천이 년 삼익 엔티에스를 설립 후 공작기계용 자동공구 교환장치의 툴포터 및 툴포터 체인을 생산하여 다양한 기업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익 엔티에스는 십오 년의 노하우를 활용하여 아이에스 구천일 인증서를 획득, 고객 중심, 미래지향, 인간 중시의 경영 바탕을 통해 외부 환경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지속 가능적인 성장을 확보하고 최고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여 고객에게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삼익 엔티에스의 경쟁력은 고객이 신뢰하는 품질 확보입니다. 십오 년의 기술력과 노하우로 최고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철저한 제품 검사를 통해 출하 불량 제로를 목표로 하고 있고 더 뛰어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삼익 엔티에스의 기술력은 오직 고객을 위한 것입니다. 삼익 엔티에스에는 뛰어난 기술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tapping 센터 체인 타입 비티 삼십용 툴포터, machining 센터 및 산업기계 전용 비티 사십용 툴포터, 비티 오십용 툴포터, HSK용 툴포터, 매트릭스용 툴포터. 모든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소음과 진동 정도가 탁월합니다. 삼익 엔티에스는 연구개발을 통해 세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의 자동 공구 교환 장치용 툴포터를 생산하고 있으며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이 요구하는 다양한 사양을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는 툴포터 전문 생산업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삼익 엔티에스는 고객의 신뢰를 얻기 위해 제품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할 것입니다. 기술력으로 고객의 신뢰를 얻고 고객의 신뢰로 성장하는 기업, 삼익 엔티에스입니다. 산업발전의 기둥, 삼익 엔티에스.